성가대 찬양은 그 가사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스크 다 쓰세요. 참 나라가 시끄럽고 우리 주변 가까이까지 바이러스 문제 때문에 걱정이 참 많습니다. 오늘 안 나온 분들의 대부분이 그 영향인데 어, 지금 제 이렇게 벌어져가는, 전개돼가는 상황을 가만히 보면 오늘 또 대구 경북 지역에서 백이십삼 명 정도가 확진 판정이 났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신천지와 관계되어 있는 연결고리를 다 갖고 있어요. 어, 전국에 안 생긴, 발생이 안 된 지역이 없는데 거기도 다 신천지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신천지라고 하는 집단의 특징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지요. 신천지는 점조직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봐서는 누가 누군지 전혀 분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신분이 노출될까 봐 지금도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이 약 칠백 명까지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천지의 특성은 우리가 큰사랑교회를 다니면 이 지역에서 다니잖아요. 신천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지파에서 집회를 하면 거기 다 찾아갑니다. 이렇게 다 몰려가요. 그러니까 다 연결이 돼 있다고 오늘 봤습니다. 어제 제가 우리 교회 밴드에다가 온양에 있는 신천지 단체를 세 군데인가 네 군데인가 주소를 올려놨는데 누가 누군지를 모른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아마 딸이 어머니한테 뭐, 뭐 뭔가 이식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술이 끝나고 나서 어머니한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신천지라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가족 모르게, 그리고 또 기성교회 안에까지 신천지가 파고 들어와 있다는 것이 대부분의 정설입니다. 혹시 여기 신천지 있으면 얼른 가세요. 어. 이게 이제 그 문제가 통제가 안 되는 겁니다. 청도 대림병원이 큰 문제가 생겨서 거기에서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나왔고 벌써 그쪽에서 나온 사람 중에 세 사람이, 오늘 아침까지 세 사람이 사망을 했습니다. 근데 그 청도가 신천지 교주인 이만희 씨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신천지 성도들은 교주가 태어난 곳이 청도이기 때문에 거기를 방문을 한답니다. 성지여서.
김일성하고 다른 게 없잖아요. 성지여서. 이게 발병이 된 그 전주간에 이만희 큰 형이 그 고향에 살았는데 죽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장례를 치렀는데 그때는 중국의 우한에 발병이 돼서 중국에서 한국에 들어오는 게 어려웠는데 아마 그 전에 들어온 우한의 신천지 교회가 있기 때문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다. 거기로부터 시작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까지 모여서 나, 나서서 종교 집회를 좀 중지해달라 요청을 어제 아홉 시에 담화를 발표하고 그랬습니다. 오늘 나오시지 못한 분들도 참 이해를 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도 있고 뭐 염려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두 가지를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해야 합니다. 손 씻고 마스크 끼고 그다음에 지켜야 될 것은 지켜가야지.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이 지켜주니까 괜찮다 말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꼭 하세요. 혹시라도 인후통이 먼저 온다 그러지 목이 아프고 열이 오르면 병원 가지 말고 보건소로 전화를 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병원 가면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이 아닌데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병원 가지 말고 보건소나 이런 곳으로 미리 연락을 하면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런 목이 아프고 또 이, 뭐 열이 나면 나 스스로가 나를 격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족을 위한 것이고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니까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이 시국에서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주님이 지켜주셔야 되잖아요. 성경의 기록을 보면 전염병은 그냥 생긴 것이 아닙니다. 거기는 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뜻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서 발병을 했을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시진핑을 심판하는 것 같다고. 신천지를 통해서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아마 정부에서 수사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신천지의 모든 비밀이 아마 거의 다 드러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신천지가 어떤 집단인가가 공개될 것이고 그러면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물론 그 덕분에 교회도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교 신천지 이러니까 똑같이 예수 믿는 사람 아니냐 이렇게 취급을 해서 교회를 같은 눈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교회가 잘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해야 합니다. 바로 믿어야 하고 경거망동하지 말고 누구 비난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같이 기도해 주면서 그렇게 우리 자신들을 잘 지켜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어, 어제 저한테 연락을 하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계셨습니다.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그래서 연락을 하셨겠지요. 저도 할 얘기가 참 많았었는데 그냥 교회 밴드에다 한 줄만 올렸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고. 거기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의지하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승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안 나왔다고 왜 안 나왔느냐고 탓하지 마세요. 그분들도 나름대로의 고민이 있었을 것이고 생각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다만 좀 제 마음은 좀 씁쓸합니다. 좀 씁쓸합니다. 하여튼 뭐 우리가 그런 상황에 대처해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아요. 육이오 때, 일제 삼십육 년 때 목숨을 내걸고 믿음을 지켰던 그분들을 생각하면 지금의 우리 모습이 참 부끄럽습니다. 그때는 전염병이 없겠, 없었겠어요? 분명히 있었고 그때는 지금보다도 더 어려운 일들이 많았었지만 그들은 그것들과 굴복하지 않고 싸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야. 어제 라디오를 듣다가 어떤 순천향대학교 감염내과 교수가 나와서 라디오에 방송하는 소리를 듣고 어, 그런, 어, 그, 뭐, 그 교수님 말이 맞다는 생각을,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금년 겨울에 미국에서 독감으로 죽은 사람이 만 이천 명이랍니다. 현재까지. 그러면 독감 때문에 통제를 하고 그런 일은 없잖아요. 그리고 교수가 뭐라고 말하냐면 코로나라고 하는 병은 그, 그 감기 바이러스 앞에 붙는 병, 어, 저, 병명이더라고요. 코로나 메르스, 코로나 사스, 코로나 십구 그렇답니다. 그분이 뭐라고 하느냐면 그런 얘기를 해요.
감기, 자기가 이 의사가 된 지 이십칠 년, 이십오 년 됐는데 감기 치료약을 아직도 개발하지 않았다. 그냥 감기 걸리면 치료받고 고침받는 거지 여론에서 너무 떠든다고. 이제는 모든 나라에 다 퍼져 있기 때문에 뭐 몇 명이 걸렸다 그런 얘기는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일상생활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보는 사람이 질문을 합니다. 그 미용실에 갔더니 어떤 사람이 글을 미용실에 갔더니 뜨거운 물을 많이 마시면 바이러스가 죽는다고 그랬다고. 그랬더니 그 의사가 뭐라고 하는 거니, 자기가 중고등학교 때 미용실에 갔더니 서태지가 내일 해체한다고 그러더니 해체 안 하더라고요. 유언비어에 속지 말자는 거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혹시 몸에 이상이 생기면 치료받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벌벌 떨 필요도 없고, 그렇지만 앞에 또 얘기하지만 나는 예수 믿으니까 괜찮다고 괜찮겠지요. 그렇게 교만하지는 말고 일상생활에서 지킬 것을 지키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이번 어려움을 잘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백부장과 그 하인을 고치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백부장은 그 당시에 백부장은 백 명의 군인을 거느린 오늘 한국의 군대 편제로 하면 중대장쯤 되는 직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왜 백부장이냐? 로마가 이스라엘을 정복했잖아요. 그래서 로마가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군대를 파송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한 지역을 담당한 군인 백 명을 거느리는 백부장이 군인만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집에는 하인들도 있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은 로마 정부의 블랙리스트였습니다. 로마 정부가 예수님에게 늘 주목을 하고 있었던 이유는 만약에 예수님이 저렇게 인기가 많은데 독립운동에 앞장서서 로마 정부에 대항을 하면 큰 문제가 생기겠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로마 정부는 예수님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로마의 관료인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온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부담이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믿음과 은혜가 없으면 찾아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의 하인들은 거의 노예라고 합니다.
노예 시장에서 노예를 사다가 자기 집에 하인으로 부려먹고 병들어 죽게 되면 내다 버리면 그걸로 끝납니다. 그런데 특이한 일은 이 하인의 문제를 갖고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두 번씩이나. 첫 번째 유대 장로들을 보냈습니다. 보내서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말이야. 그러면서 장로들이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예수님, 그 백부장의 말은 들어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회당도 지어준 사람입니다. 로마 관리로서 이런 일을 한다는 것은 로마 정부에 도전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소원은 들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듣고 백부장의 집을 향해서 갑니다. 그랬더니 조금 있다가 두 번째 사람을 보냅니다. 보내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이렇게 합니다. 백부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우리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시지 말고 말씀만 하세요. 그래도 내 하인이 나을 줄로 나는 믿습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칭찬을 합니다. 야, 이, 이 유대인들 중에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그리고 예수님과 만남을 끝내고 백부장의 집에 가보니까 하인이 이미 나았더라. 오늘 본문에 있는 얘기입니다. 백부장이 왜 예수님을 자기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말씀만 해도 된다고 얘기했을까요? 첫째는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크기 때문에 말씀으로만 말씀해도 치료되겠다고 하는 믿음이 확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고 다니십니다. 그런 유대인이신 예수님이 백부장의 집에 들어가면 유대인들이 로마인들을 생각할 때는 다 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방인. 예수님이 자기 집에 들어오시면 예수님이 불편할까 봐 백부장은 거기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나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도 있지만 그걸 그러면 또 예수님이 구설수에 오를까 봐 유대인 장로들을 보내서 예수님에게 하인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왜 하인을 고쳐달라고 했을까요? 하인을 향한 백부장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놀라운 거죠. 두 가지 때문에 예수님이 놀랐습니다. 하나는 죽어가는 하인, 당시에 노예처럼 팔리기도 하고 병들어 죽어가면 갖다 버리면 끝나는 그런 존재 가치가 전혀 거의 없는 하인에 대해서 백부장은 사람을 보내서 로마 정부의 관리인데도 불구하고 반대편에 서서 하인을 사랑했다고 하는 것에 예수님이 첫 번째로 놀랐고, 두 번째는 당시에 병들고 아픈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럼 예수님이 고쳐주니까. 그런데 백부장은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말씀만 하시면 낫습니다. 유대인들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오셔서 예수님이 손이 닿거나 손을 얹어 기도해달라고 간구하는 그때에 이 백부장은 말씀만 해도 내 하인이 나을 것 같습니다. 이런 믿음을, 이런 말을 예수님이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 백부장의 말에 예수님이 감동을 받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정말 어렵고 힘든 시대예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그 여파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거 하루 이틀에 끝나는 거 아닙니다. 길게 잡아야 합니다. 거기에 고민이 있습니다. 오늘 또 제가 느끼는 우리 노회에도 주일 오전 예배만 드리고 점심도 안 먹고 다 흩어지고 뭐 중단하고 뭐 중단하고 뭐 중단하고 많은 얘기들이 저한테 들어옵니다. 저한테 의뢰하는 목사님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려운 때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들이 지속돼 버리면 교회에게 굉장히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데 말씀을 듣지 못하면 우리 믿음은 주저앉게 되고 약해지게 마련일 수밖에 없잖아요. 기도해야 되는데 각자가 흩어서 기도 생활을 하면 좋지만 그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민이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길게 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내일 중으로 끝나겠지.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 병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뭐냐? 대구는요, 중국 우한 같답니다. 지금 대구에서 오늘 아침까지 코로나 확진자가 이백오십 명 가까이 나왔어요.
앞으로 몇 명이 될지 모릅니다. 신천지에서 제공한 명단이 구천, 구천 뭐 구백육십삼 명인가 그런데 그 중에서 전화로 전수조사를 하니까 천 명 이상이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계속 조사하니까 검사를 하니까 거기서 확진자가 이렇게 하루에 백 명 이상씩 나오는 거예요. 다른 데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구는요, 길거리에 차도 안 다니고 사람도 거의 없다고. 근데 대구만 그래요? 어제 청년부 점심 식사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하루 나가기로 했는데 그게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서 취소해가 점심 먹자고 그랬는데 준호가 열한 시 반쯤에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여기 특보가 터는데요. 우리가 우리 아파트에 그 신천지 세종시에서 발견, 어, 확진됐던 사람이 다녀갔답니다. 그래서 못 나올 것 같더래서 내가 웃으면서 야, 취소하자. 밥 나중에 먹자. 뭐 꼭 오늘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성전사하고 나가려고 했더니 예진이가 그 소식을 못 듣고 왔더라고요. 셋이서 나가서 밥 맛있게 먹었어요. 이 경제적인 문제가 보통 큰 문제가 아닙니다. 당장 우리 먹고 사는 문제가 걸려 있어요. 오늘 설교가 이상한 쪽으로 가요. 여기 다섯 장이나 해왔어요. 설교 준비해놓고 내가 얼마나 고민했는데 이 설교를 해야 돼? 다른 설교를 해야 돼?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까 기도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어느 한 직장이 망해져 갈 때 사명이 있는 사람이 그 직장에 들어가면 그 사람 때문에 그 회사가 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믿고 바로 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바로 믿고 바로 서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바른 믿음 앞에 서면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따 광고하겠지만 새벽 예배 나오세요. 새벽에는 괜찮아요. 만나는 사람도 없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는데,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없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는데 어떻게 해결되겠어요?
돌아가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보는 그 상황하고 제가 보는 상황은 좀 다릅니다. 보는 관점이 좀 차이가 있을 거니까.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서울 영락교회 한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그 장로님에게 딸이 있습니다. 외동딸이었는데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피아노를 가르치고 교회에서 피아노 반주를 하고 직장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어떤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남자입니다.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다녔는데 이 남자가 그날부터 이 딸을 쫓아다니는 겁니다. 결혼하자고. 얼마를 쫓아다녔냐면 삼 년 육 개월을 쫓아다녔답니다. 삼 년 육 개월. 하도 쫓아다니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다고 졸라대니까 이 아가씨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이처럼 나만 사랑해주고 나만 위하겠다고 하는 사람하고 결혼하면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다음 주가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남편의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매일같이 집에서 술 파티를 합니다. 그것 때문에 주일도 지키지 못하고 기도 생활도 하지 못하고 죽을 지경입니다. 너무 고민되어서 이거 살아야 되나, 되나 말아야 되느냐 고민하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더랍니다. 삼 년 육 개월 쫓아다닌 네가 결혼했으면 남편 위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한번 기도해보라고. 그래서 그날부터 기도를 시작했다. 남편한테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매일같이 남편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삼 년 육 개월 정도 되니까 그 남편이 같이 교회를 나오더랍니다. 그리고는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에서 아버지, 그 딸의 아버지가 그 교회 자, 영락교회 장로님인데 이 남편도 장로님이 됐다. 그리고 그 술 먹고 그랬던 아버지, 그 딸과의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또 목사님이 되고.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그러니까 이 마음 약해지지 마시오. 약해지지 백부장이 말씀으로만 해도 낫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몸이 어디 아플 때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으니 주님 내게 말씀하시옵소서. 말씀만 하셔도 내 문제가 해결되고 말씀만 하셔도 내 병이 고쳐질 것입니다. 주님 말씀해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를 왜 믿습니까? 연약하니까. 세상에 대해서 싸워서 이길 만한 힘도 능력도 지혜 또 우리에게 없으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나라가 모든 지구상의 모든 나라들이 참 걱정이 많아요. 이런 때 모두가 두려워 떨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당당해야 되잖아요. 믿음 약한 사람들 앞에 당당해야 되잖아요. 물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면서 말입니다. 교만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이 도와줄 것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주실 거라고. 그래야 이 사태가 끝나고 나면 전도가 될 거 아니냐. 안 믿는 사람처럼 새가슴이 돼서 똑같이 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그렇다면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과 차이가 뭐가 있겠느냐. 설교를 아침에 예배에 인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있어요. 오늘부터 설교 짧게 해. 네, 얼굴 마주보고 있는 것도 힘들다며요, 요즘. 말씀을 그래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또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구하는 자를 주님은 외면한 적, 외면한 적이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주님이 머리털 하나 상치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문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이제까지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셨던 주님을 쫓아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길 바랍니다. 저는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다윗과 골리앗을 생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골리앗입니다. 그 앞에 서 있는 우리가 다윗이고요. 다윗은 가진 게 없습니다. 외형적으로 봐서 자기를 보호할 갑옷을 입지도 않았습니다. 무기도 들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은 키가 이 미터 삼십이 넘습니다. 고함 한번 치면 산천이 쩌렁쩌렁 울립니다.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사들이 벌벌 떱니다. 갑옷을 입고 병기든 자 소년 여섯 명이 칼을 들고 옆에서 시중들을 그걸 휘둘러주면 누가 감당을 하겠어요? 그러나 골리앗 앞에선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노라. 다윗이 이겼습니다. 코로나가 골리앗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를 죽일 것처럼 덤벼듭니다. 금방 내 몸이 어디가 아픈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뉴스를 보다 보면요, 안 아프던 머리가 아프고 열이 올라오는 것 같고, 아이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나는 칼과, 너는 칼과 단창으로 오지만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다. 예수 이름을 붙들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맞서야 합니다. 도망간다고 피한다고 그래도 그렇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는 그거 하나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나를 인도한다고 하는 그 사실 하나 붙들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예수님 재림할 때가 되면 더 많은 시련과 고통이 우리에게 따라올 것입니다. 그냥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얘기 가끔 합니다. 죽으면 빨리 천국 가면 되고 안 죽으면 주신 사명 따라 살면 되지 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잖아요. 백부장의 믿음을 받으시고 그의 소원을 들어서 병든 아이를 고쳐주신 예수님. 백부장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건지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그 주님을 의지하여 이 어려운 시국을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